사랑하는 것을 지켜라. 머스크, 6일 현지 시간 익명 해커 집단 어나니머스는 일론 머스크를 비난하며 위협하는 영상을 올렸다. 머스크는 이에 대한 응답으로 보이는 트윗을 남겼다. 그는 Save What You Love라는 트윗을 올렸는데 누구한테 하는 말인지 정확히 밝히지는 않았으나 정황상 어나니머스에 대한 대답으로 추측된다. 어나니머스는 유튜브를 통해 머스크를 강하게 비판했다.
그다음에 고춧가루
어나니머스는 암호화폐 시장을 휘저은 그의 트윗이 근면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의 꿈을 짓밟고 공분을 불러일으켰다고 비난했다. 어나니머스는 머스크가 환경 및 노동에 있어 잘못하고 있는 점을 영상으로 꼬집고 그가 최근 암호화폐에 기웃거리고 비트코인에 등을 돌린 것이 테슬라가 정부 보조금을 받지 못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어나니머스는 머스크가 비트코인 채굴 협의회를 설립하려는 것도 업계를 장악하기 위해서라고 주장했다. 해당 영상 조회수는 190만 회를 넘기며 많은 관심을 끌고 있다. 머스크는 어나니머스에 직접 대응하지 않고 샵 우리는 당신을 사랑해요 일론이라는 해시태그 운동을 벌이며 그에게 지지를 보낸 일부 트위터 사용자들에게 고맙다는 답장만 하고 있다.
여기다 넣는 거야?